안녕하세요. 오늘은 더하기 빼기 순서 바꿔 푸는 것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더하기 빼기는 얼마든지 순서를 바꿔 풀 수 있습니다. 여기 이 문제는 순서대로 풀어도 되지만 순서를 바꿔서 푸는 것이 더 쉽습니다. 여기 57에서 27을 빼고 30, 자, 101에다가 30을 더해서 131 이렇게 푸는 게 쉬운데요. 먼저 간단한 수로 보겠습니다. 자, 사과 5개가 있는데 2개를 빼고 1개를 더한 것과 사과 5개가 있는데 1개를 더하고 2개를 뺀 것은 같습니다. 자, 물론 사과 1개가 있는데 5개를 더하고 거기서 2개를 뺀 것도 같습니다. 자, 여기 있는 3개의 식은 결과가 모두 같은데요. 지금 수들이 다 순서를 바꿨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빼기 2, 빼기 2가 자, 빼기 부호까지 통으로 이동해 있다는 것입니다. 빼기 2. 자, 이 빼기를 두고 2만 이동하면 안 되고요. 빼기 2까지 통으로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거, 그거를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팁을 드리자면 빼기와 그 수에 동그라미를 이렇게 해두면 구분이 되고 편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처음 문제로 돌아가서 자, 요거는 그러면 101 더하기 57 빼기 27 해도 결과가 같고요. 57 빼기 27 더하기 101을 해도 결과가 같습니다. 더하기 빼기는 순서를 바꿔도 모두가 결과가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정리를 해보면 더하기 빼기는 얼마든지 순서를 바꿀 수 있다. 단 빼기를 순서를 바꿀 때는 이 빼기 부호와 수를 이렇게 통으로 이동시켜야 한다. 이것만 기억하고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문제 가지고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지금 끝수가 같으니까 이거 두 개를 계산하는 게 좋겠죠. 그쵸? 이거 두 개 계산해서 여기가 20, 20과 21을 더해서 41이 되겠구나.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는데요. 자, 요거를 우선 식으로 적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34. 여기 빼기는 동그라미로 표시해 볼게요. 자, 요거를 요렇게 이동시켰죠. 자리를. 그러면 빼기 14, 그 다음 더하기 21. 이렇게 순서를 바꿔서 문제를 푼 거죠. 자, 그래서 여기가 20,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41. 자, 이렇게 풀었는데요. 자, 다음 문제부터는 더하기 빼기는 얼마든지 순서를 바꿀 수 있으니 따로 식을 안 적고 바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빼기에 동그라미를 하고요. 자, 이건 통으로 움직인다 항상 생각하면 됩니다. 자, 여기선 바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끝수가 똑같으니까 자, 요거 먼저 계산해 주면 되겠죠. 72 빼기 22는 50. 50 더하기 16은 66 이렇게 풀면 되고요. 자, 다음 문제 볼까요? 다음 문제는 자, 여기는 여기서 이걸 빼보겠습니다. 20 빼기 19는 1. 자, 46 더하기 1은 47. 이렇게 자, 연습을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81 표시해주고요. 여기서 이걸 빼보겠습니다. 100 빼기 81은 19. 자, 그 다음에 310 더하기 19는 329. 이렇게 풀면 되겠죠. 자, 다음 것도 순서 바꿔서 풀어보겠습니다. 빼기에 동그라미 해주고요. 자, 여기 보면 29 빼기 구하는 게 끝자리가 같으니까 쉽겠죠. 요거 20, 20 더하기 12는 32. 자, 이렇게 풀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문제 더 보겠습니다. 이거는 보니까 지금 72하고 28을 더해서 100이 되네요. 자, 100에서 45. 자, 요걸 빼주면 되겠습니다. 100에서 45를 빼주면 55. 됐죠? 자, 조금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빼기를 동그라미 해보겠습니다. 자, 보니까 여기 30에서 24 빼고 30에서 6을 빼니까 30은 사라졌네요. 그래서 여기는 답이 51이 됐고요. 자, 그 다음 문제는 여기 20, 80, 131에서 20과 80을 빼면 31이 남죠. 그 31에다가 15를 더하니까 46 이렇게 풀 수 있겠네요. 자, 오늘은 더하기 빼기 순서를 바꿔 푸는 문제들을 풀어봤는데요. 자, 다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하기 빼기는 얼마든지 순서를 바꿔 풀 수 있다. 단 빼기가 있을 때는 빼기 부호와 수를 통으로 옮기면 된다. 통으로 생각하면 된다. 빼기와 수를 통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이 영상이 문제를 푸는 번거로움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